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는 것이 뭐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는 겁니다. 이 마음을. 내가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접근하고 있냐는 거예요. 접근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평생 예배당 열심히 나오지만 버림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냐? 다른 사람 볼 땐 종교행위가 가득한데 그 안에 사랑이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여러분, 세상에 제일 힘든 게 뭔지 압니까? 사랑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게 쉬운 거예요? 사람은 자기 사랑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지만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사랑, 이게 사랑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이렇게 믿다가 버림받으면 어떻게 해요? 성경에 말하지 않습니까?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지 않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 했죠. 여러분, 교회가 뭔지 압니까? 많이 모이는 숫자가 아닙니다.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사랑. 사랑입니다. 주님은 이 사랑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주신 거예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 내가 존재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시오. 내가 살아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시오. 내 생명과 삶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시오. 그런데 어느 날 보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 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강한 존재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벽기도도요, 못 나온다는 건 정말 우리가 생각할 문제입니다. 왜? 내 생명 주신 하나님 앞에서 첫 고백입니다. 이게 나오고 안 나오고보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눈 뜨자마자, 아, 주님, 내 생명의 주님, 내 생명의 주님. 여러분, 하루 동안에 주님을 얼마나 의식하십니까? 주님을, 아, 주님의 사랑을 내 가슴에 안고 이 사랑을 가지고 베풀면 사람들이 박수치고 좋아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변함없이 사랑입니다. 내가 싫은 사람은 원수 맺고, 내가 싫은 사람은 관계 끊고 미워하고, 아닙니다. 우리는 끝까지 사랑입니다. 그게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교적인 업적을 많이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심에 사랑이 없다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랑이 있느냐? 너희 안에 이 마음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마음을 품지 않으면 안 돼요. 주님이 저에게 묻는 게 있습니다. 네 진짜 사랑이냐? 밖으로 우리는 번득하게 행동할 수 있지만 속에는 알맹이가 없습니다. 누워있는데 똑같이 누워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 누워있는데 이미 심장이 멎어버렸어요. 호흡이 끝나버렸어요. 똑같이 비슷하게 보이는데 한 사람은 숨이 끊어졌고 한 사람은 살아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은요, 영이 살아있는 거예요. 영이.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을 먹지 말라 그러죠. 먹나니 반드시 죽으리라. 그 죽는 것은 육신의 죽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영의 관계가 단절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아담을 사랑하셔서 생명 주었고 살 수 있는 모든 에덴 동산 주었고 하나님이 그에게 돕는 배필 하와를 주었는데 둘이서 마음을 하나로 해가지고 하나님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인생은 지금 창세기 때가 아니고 지금도 우리 계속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기초에서 그 사랑에서 다른 게 모든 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십계명의 5계명이 뭡니까? 아세요? 5계명 잘 모르세요? 그렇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죠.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 앞에 4개의 계명이 있습니다. 첫 계명이 뭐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겁니다. 이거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이 말은요, 너 생명의 창조주, 만물의 창조주는 나야. 넌 내가 없으면 너 존재는 끝이 없어. 나를 존재케 하시는 그분, 부모보다 비교가 되지 않는 분이에요. 내 부모를 존재케 하는 그분이에요. 그분은 두 번째, 그분은 형상을 만들 분이 아니에요. 형상. 왜? 천지에 충만하신 분이에요. 알겠습니까? 형상이 있으면 그거 가서 막 섬기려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형상이 있잖아요.
어디 가더라도 내가 잠자리 누워있어 아무도 모르는데 혼자서 있도 하나님 다 거기 계셔. 세 번째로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는 겁니다. 뜻도 모르고 하나님 이름 부르면 안 돼요. 예배당에 나와서만 찬송 부르는데 아무 생각 없이 감정으로 얼마든지 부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네 번째가 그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요 교회에서 예배가 지금 많이 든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구약시대 때요 하루에 2번 예배 드렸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 답이 나옵니다. 다니엘 몇 번 드렸습니까? 예배를? 3번 드렸죠. 3번이 아닙니다. 다니엘은 그 생애의 가치가 하나님이시요. 얼마나 귀한 겁니까? 그 다음에 부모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부모가 하나님 돼버리면 안 되고요. 남편이, 자녀가, 내 사업이, 내 직장이 하나님이 돼가 맨 앞에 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곧 끝납니다. 그분 앞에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믿음의 거짓과 진실이 밝혀질 겁니다. 하나님을 알면 부모를 당연히, 부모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생명의 통로입니다. 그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는 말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이것보다도요 오히려 뒷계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공경하지 못하면요 사람 죽인 죄는 이 땅에서 사형으로 끝나지만 하나님 버린 인생은요 사형이 아닙니다. 멸망입니다. 멸망. 멸망. 뭐라고요? 멸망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고 내 이웃의 소나 양을 탐내지 말라. 하나님 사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요한 1서 4장 7절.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이에요. 믿음이 들어올 만큼 사랑하게 됩니다.
그 사랑에 성전도 사랑이 되는 거고 내 가족도 사랑하게 되는 거고, 토요일 나와서 청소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가슴에 막 움직이니까 이 사랑으로 움직이는 거고, 종교적으로 여러분 청소하는 거 좀 다릅니다. 주 앞에 설 때 주님께 예배하는 아름다운 성전이구나. 할렐루야. 느낌이 달라요. 우리가 왜 복음 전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거, 이게 복음이에요. 한 사람을 예배당에 불러낸다, 그 의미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십시오. 그럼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면 예배당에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곳에서 우리가 뭘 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예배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 몸뚱아리를 하나님처럼 알면 안 됩니다. 내 가족들을 하나님처럼 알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나란 존재가 있습니다.